네, 저희 이제 모터 테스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BLDC 형태로 해서 선이 이렇게 5가닥 형태로 되어 있는 삼성 또는 LG 그리고 캐리어 일부분 기종에서 작동을 가능하고요. 지금 이제 앞에 있는 건 LG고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 조금 더 편리하게 두 손이 자유롭기 위해서 자석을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붙인 상태에서도 작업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원래는 이제 LN으로 해서 이제 단자대에 바로 이제 연결해서 전기를 따서 쓰면 좋은데 현재로서는 테스트를 위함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플러그 형태로 작업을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LG에 보시면 이거는 two pin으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터 BLDC가 이렇게 모터 1, 모터 2로 되어 있고요. 요 중에서 이제 하나 선을 빼서 커넥터 하나 빼고 여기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제 하네스 선을 하나를 껴주면 이제 LG께 이제 장착이 됩니다. 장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원을 인가한 다음에 자, 보시면 이제 보드에 이제 빨간색 이제 LED 불이 들어왔고요. 여기서 안쪽에 이제 다이얼을 돌려주면 이제 모터가 아마 아래쪽 모터가 돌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작동되는 게 이게 보이고요. 제가 줄여보겠습니다. 좀 더 세게 올려볼게요. 낮춰보겠습니다. 작동 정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작동 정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이 되고요. 저희가 그럼 이제 위에 거 한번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안전을 위해서 전기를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핀인데 체결하고 다시 이제 전원 넣어주고, LED 불이 들어왔고 이제 작동해주면 자, 위에 게 돌고요. 좀 더 세게 자, 낮춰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꺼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위 모터 테스터 같은 경우에 이제 삼성과 LG 두 개 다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약간 극최신 제품이 23년도식 보면은 BLDC가 선이 5선이 아니라 이제 세 가지 좀 굵은 선도 돼 있어요. 그거는 현재로서는 적용은 안 되고 그 이전 모델인 항상 저희가 수리에 필요한 현장에서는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에는 이제 퓨즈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모터 자체가 이제 합선이나 있을 경우는 퓨즈가 먼저 터지고요. 단선일 경우에 그냥 모터 자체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쓰는데 지장이 없으십니다. 전원 빼겠습니다.